진짜 필요한 게 나오네. 한 바퀴 좀 이렇게 돌아서 이제 시장을 갈란 거예요.
요즘은 좀 한가해졌지, 목사님?
어이구, 어제 목포 갔다 왔어요.
네. 어제?
목포 거기 7개 광역시구 목포 연합 집회가 주일날 밤에 있었고 11시에 그다음에 거기 갔다 왔네.
어, 예. 시군. 아, 예. 아, 그랬어요?
거기서 민어 많이 먹었네요.
아, <laughs> 민어.
그 11월 우리가 24일부터 11월 달 저거 시가에 저 어디야?
음, 음, 예. 음, 음,
베트남. 그럼 누가 한번 가요 가서 <laughs> 그 계좌번호 보내라고 하는 건 보냈을 것 같은데?
예. <laughs> 예.